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ux 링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나온 소식에 의하면 역대 최대 알트 코인의 시즌이 다가온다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 20만 달러의 돌파 예측부터 인공지능 기반 가상화폐 성장 전망까지 등장을 하고 있는데 자 또한 알트 코인 etf 스테이블 코인 등새 가상 자산 핵심 키워드들이 등장을 해주고 있고 또 가상 자산 제도화로 금융과 결합까지 한다는 소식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현재 etf에 진출한 코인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등 주요 알트 코인들이 제도권에 진입을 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쏟아나오고 있고요 또 2025년도에는 특히 트럼프의 침으로 인해 가상자산 친화적 기조가 더욱더 힘을 실어줄 수 있겠죠 자 그러나 대형 알트코인 뿐만 아닌 여러 알트코인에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UX 링크가 어디까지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 또 어떠한 전망이 있고 또 어떠한 호재 이슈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알트코인의 전반적인 상황부터 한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알트코인 시장에 자금이 대거 유입되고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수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한 것은요, 알트코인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며 긍정적인, 아주 긍정적인 전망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자, 코비 리서치 센터에서 2025년 가상자산 시장 전망에 대한 보고서를 내놓는데 자, 2025년은 비트코인과 디지털 자산의 해가 될 것이라는 내용이죠. 자, 현재 비트코인의 총 공급량은 2100만 개예요 이렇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보이더라도 상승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것이고, 하면 장기적으로는 미국 달러를 훨씬 더 능가할 정도로 성장할 것이라고 그렇게 보고서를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 자 미국 정부는 5년에 걸쳐서 매년 비트코인 20만 개씩, 그러면 총 100만 개죠. 이 100만 개를 매입하고 20년간 보유하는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 구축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자 이것은 비트코인 총량의 약 5%에 달하는데요. 자 또한 가상자산 시장 전체를 압박해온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의 강점기가 끝난 좀도 언급을 하면서 전체적인 가상자산, 즉 코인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라고 말하는 게 주. 요 포인트라는 거죠. 자 뿐만 아니라 솔라나, 리플뿐만 아닌 2025년도는 알트코인이 전반적으로 제도권에 진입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2024년도에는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제도권 금융에 본격적으로 편입이 되면서 가상자산 시장의 원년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자 2025년에는 이제 솔라나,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이 제도권 금융으로 진입을 하면서 새로운 국면을 열 것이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또한 이미 자산운용사들이 솔라나와 리플뿐만 아니라 여러 알트코인 ETF, ETP를 신청한 상태이고요. 또 여러 제도권 금융에 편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원래는 바이든 정부일 때 시카고 거래소 선물 ETF 상장이 제도권 편입의 주요 기준으로 작용을 했는데 2025년도에는 이러한 기준들이 대폭 완화가 되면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제도권에 진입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전망에도 코인을 손절하는 사람들이 발생되는데 이런 실수는 여러분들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시장이 상승을 할때 조금만 더이 조금만 더라는 환상에 빠지게 되면 결국 시장이 반전되면 실현된 수익을 모두 잃게 됩니다. 단계적 구간을 걸어두고 수익을 확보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놓치게 되는 거죠 자 또한 인내심이 부족하면 가격이 크게 상승하기 전에 섣불리 매도를 하게 됩니다 자 결국 상승이 나오고도 수익 구간이 나올 때 수익을 절대 볼 수가 없게 된다는 거죠 자 자신이 조사한 결과를 무조건 신뢰하고 성과를 내기까지 충분한 시간을 두고 시장의 흐름을 봐야 합니다 자 또한 너무 많은 기술 지표 그리고 분석은 의사 결정을 내리기 힘들게 합니다 어느 정도의 핵심 신호 몇 가지만 집중해서 거래를 할때 전략을 간소화해야 수익을 볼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 종목들 뿐만 아닌 모든 코인 종목들을 보실 때 등락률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등락률을 움직이는 게 바로 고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거에 따라 천차만별이에요. 자, 특히나 대형 고래가 들어오냐, 또안 들어오느냐, 이거에 따라서 가격이 좌지우지 됩니다. 자, 자신의 보여주기 있던 코인에 물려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중요하게 봐야 하는데요. 물려있고 눌려있다고 해도 고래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따라가게 된다면 그 종목은 무조건 상승을 할수 밖에 없기 때문에 이 고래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게 특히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고래 특히 대형 고리들이 움직일 때는 특징이라는 게 나타나는데요. 자, 그런데 이거를 일반적인 홀더분들이 찾아가는 건 조금 힘들어요. 자, 그래서 지회 도움도 받고 차트를 어느 정도 설정을 해 놓으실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물론 자료와 정보도 그날그날 확인을 잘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차트 설정에 대해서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료와 정보를 그날그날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져온 이 코인 백서를 좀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코인 백서인 그날그날의 코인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자료 이슈를 담아두고요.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또그 외에 차트에 대한 설명과 설정법을 이렇게 담아두었는데요 자 보시면요 상승장과 하락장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1, 2년에 한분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 신뢰성이 굉장히 높은 움직이기 때문에 해놓으면 매우 유용하겠죠 자 다음으로 매도 시그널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다음으로는 조정이 나올 때 반등이 나올 때 알려주는 방법 자그 다음으로는 상승장 초입부에 도달했는지 하락장 초입부에 도달했는지 알수 있는 방법인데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알람을 켜두면 그 종목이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알림으로 받아보일 수가 있어요 상승을 하는지 하락을 하는지 언제 사야 하는지 조정 구간이 오는지 이런 거를 전부 설정을 해서 알람을 해두시면 아마 코인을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양 중에 있는 거래소가 다양하실 텐데 모든 거래소에서 적용할 수 있는 방법도 적혀 있기 때문에 손쉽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이 설정 방법에 대해서는 어려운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모든 분들이 이걸 사용하고 계시진 않아요. 특히 새롭게 이 코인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더 활용 가치가 높은 설정 방법입니다. 자이 설정 방법이 대단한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설정 방법을 해보실 분들은요 아래에 제 개인 번호 띄어드렸습니다. 보시면 010-8119-6514 다시 한번 010-8119-6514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이 코인 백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그 다음으로는 제가 어떤 이벤트를 준비했냐? 바로 2025년 신년 프로젝트 트럼프 통장 넘어서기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신년 프로젝트 트럼프 통장 넘어서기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알트 콘의 시대입니다. 자 보시면은 트럼프 일가가 매수했다 트럼프발 코인 불장의 대박난 이 회사 한달새78% 껑충 트럼프의 속셈은 따로 있었다 등등 대형 고래를 넘어서는 메가톤급 고래인 트럼프 일가의 매집이 포착된 종목으로 비트코인은 거들뿐 역대급 매수세의 코인이 현재 등장을 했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의 언급으로 인한 상승으로 엄청난 거래량 즉 대형 고래들이 매집을 하면서 상승을 견인해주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상장 임박 이슈로 현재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리플의 아래 LUSD를 넘어설 것이다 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압도적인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종목이죠 1월 말까지 최대 1000% 이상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으로 메이저 거래소에 조만간 상장이 될 것이다 라는 이슈가 등장하고 있으면서 또이 종목에 대한 새로운 XRP 코인을 출시해 조만간 승인까지 임박해 있습니다 자 또한 트럼프 일가 외 중국 대형 거래 매집이 포착이 되면서 1월말 국제적 이슈가 해소된 것과 동시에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인데요 현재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총 3개의 종목으로 아직까지 들어가기 수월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재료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가져와 봤습니다. 자, 트럼프 넘어서기 프로젝트 당연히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요. 아직까지 매직 구간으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역대 수익률을 기록해 보수 있을 겁니다. 자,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119-6514번으로 참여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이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자, 또한 현재 많은 분들이 매번 코인에 대한 이슈를 찾아보고 혹은 유튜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새로운 정보가 있나 찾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물론 이 방법이 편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그래서 따로 코인 무료 소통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코인, 어떠한 코인 상관없어요. 이 정도도 못할 거였으면 소통방 오픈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또한 아무런 대가 없습니다. 100% 무료로 오픈한 소통방 이벤트이고요. 또한 앞에서 말씀드렸던 히든 코인 정보와 함께 제가 지원금 지급까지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히든 코인 정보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구독자 확인 후 보내 드릴 건데요. 자, 그 어디에서도 볼수 없었던 이벤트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 시작을 한 거니까요. 많은 참여가 필요하겠죠. 자, 소통방에 입장하실 분들, 그리고 지원금과 히든 코인 정보까지 받으실 분들은요, 아래제 개인 번호 0 1 0 8 1 1 9 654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 소통방 입장과 지원금 지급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면서 내일은 더욱 더 알찬 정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